안녕하세요. 예, 김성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칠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안 해본 일을 하는 것은 기대와 설렘을 줄 뿐만 아니라 한편으로는 두려운 마음을 갖게 하는 것 같습니다. 두려운 마음이 아마도 설렘과 기대를 다 삼켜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도 많이 하게 되고요. 할 수 있는 것도 하지 못하게 되면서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말씀 가운데 이삭이 바로 그와 같은 모습이 아니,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죽고 홀로서기를 해야 될 때의 모습이었는데, 아, 그 땅에 흉년이 들자 이삭은 그랄 땅으로 어, 옮겨가게 됩니다. 아, 그랄 땅은 지금의 블레셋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그곳의 통치자는 아비멜렉이었습니다. 어, 아비멜렉의 허락을 받고 그 땅에 거주하게 되는데 그 땅에 들어갈 때 자신의 아내 리브가를, 어, 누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게 되죠. 어, 그때에, 어, 그 이삭이 리브가를 안고 있는 모습을 들키게 되고, 어, 그 모습을 인해서 아비멜렉은 이삭을 크게 책망을 하게 됩니다. 어, 거짓말을 하였기 때문에 자신이 죄를 짓게 될 뻔했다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그를 책망하면서 섭섭함을 토로하게 됩니다. 어, 그 일 후에 이삭의 농사를 짓게 되고요. 우물을 파면서 브엘세바로 조금씩 조금씩 옮겨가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오늘 읽은 말씀을 이야기해 주시게 되는데, 어, 이삭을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고요. 그리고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이삭과도 함께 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어, 처음 그 이삭에게 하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어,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이삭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 이것은 아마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어, 새로운 일들을 만나게 되죠. 어, 그 새로운 일들 가운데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들, 또 처음 걸어가야 되는 일들, 그러하기 때문에 기대와 설렘보다는 때로는 두려움이 더 큰 모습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때 이삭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변치 아니하시고 지킬 것을, 이루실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떠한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어떠한 두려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담대하게 또 용기를 가지고 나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승리하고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